네, 안녕하십니까. 세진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임선생입니다. 자, 최근 조선주들 중에서도 자, 특히 기자재 종목인 우리 세진중공업이 눈에 띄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윗꼬리를 달며 최고가인 19,600원까지 올랐었는데요. 자, 현재는 18,000원 부근이 12%가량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세진중공업은 탄탄하게 버텨주면서 자, 이제 앞으로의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자, 오늘 바로 이 새로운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세진중공업은 고객사에 대한 아쉬움이 있던 게 사실입니다. 자, 이번에 HD 현대중공업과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 이 두 기업이 싱가포르에 해외 법인을 설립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싱가포르에 왜 법인을 설립하지 하고 의아하실 텐데요. 자, 바로 그곳에 미국 군함이 7대가 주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향후 이 군함들이 유지보수 MRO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자, 세진중공업이 이 새로운 법인을 통해 LPG 탱크 등의 물량을 공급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당장은 엄청난 물량이 계약된 것은 아닙니다. 자, 하지만 시장은 이미 앞으로의 싱가포르 쪽 물량은 대부분 세진중공업이 받겠구나 라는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펀더멘탈은 나중에 따라오더라도 자, 수급의 기대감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자, 오늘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다. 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자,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 세진중공업은 아직 갈 길이 먼 종목인데요. 자, 세진중공업은 이미 오늘 13%가량 상승했는데 자, 오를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기사를 제목을 한번 보면은 Stunning Value 세진중공업 미 번스 톨레프슨법 우회 수혜 기대라는 제목인데요. 자, 이 회사는 선박의 선실인 deckhouse와의 LPG 탱크를 만들어 자, 이 분야에서 세계 1등입니다. 자, HD 현대중공업이나 미포조선 등 국내 주요 조선소의 구조물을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미국 시장입니다. 자, 미국은 번스 톨레프스 법 때문에 자국 내에서만 군함을 건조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 미 해군이 이 법을 우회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만약 이 미국 건조 물량이 한국으로 넘어오게 된다면 자, 세진중공업이 그 구조물들을 생산하며 최고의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높다는 보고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이니 지금 세진중공업의 차트가 본격적인 상승 추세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제가 직접 세진중공업의 매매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정확한 타점, 즉 얼마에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된 사람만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윗구간에 물리신 분들도 계시고, 자, 아직 윗구간에 물리지 않고 그 전부터 이 주식을 차곡차곡 싸서 자, 오늘 큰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수익 전환 도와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며 자, 여러분들의 이 세진중공업의 대응을 도와드리는 단톡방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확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바닥이 잡히고 저점이 형성됐을 때 자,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낮출 수 있도록 과감하게 신규 매수 그리고 추가 매수 들어갈 수 있는 정확한 가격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해야 될지 목표가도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자, 제가 돈 받거나 요구하지 않습니다. 전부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해 주세요. 자, 상단에 있는 번호 8754-7800으로 딱 두 글자, 딱 두 글자 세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놔 주세요. 자, 그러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세진중공업은 드디어 고점인 19,000원대를 돌파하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상승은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라 세진중공업의 새로운 상승 파동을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면은 지금 단기 이동평 위에서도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특히 지금 구름대 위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은 하락보다는 상승의 기대감이 훨씬 크다는 뜻입니다. 자, 하지만 오늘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내일 단기적인 조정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MACD 지표를 같이 볼 건데요. 자, 지금 MACD 지표를 보면은 자, 지금 오실레이터가 영선 부근에서 높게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오실레이터 부근이 어디까지 가 있냐면 지금 0.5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자, 지금 골든 크로스가 위로 올라가려 하고 데드 크로스가 아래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교차되는 부분에서 골든 크로스가 위로 올라가면서 지금 이때 그 3일 전이죠. 매수 시그널도 포착할 수 있었는데요. 자, 이 매수 모멘텀이 폭발적으로 강력했다는 신호로 자, 앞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자, 하지만 오늘처럼 주가가 급등하며 자, 윗꼬리를 달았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부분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 조정은 하락을 위한 조정이 아니라 다음 상승을 위한 건전한 숨고르기 있으니 자, 지금부터 분할 매수로 차분히 물량을 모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 파동이 시작되어 주가가 다시 상승하게 된다면 자, 이전 고점은 물론이고, 자, 새로운 최고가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겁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하나 간과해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 저랑 한번 같이 하나 보실게요. 자, 지금 신용 매매 동향을 한번 볼 건데요. 자, 신용 매매 동향을 보면은, 자, 9월 1일 어제죠. 어제 공여율이 무려 61%나 가까이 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신용거래를 의미하며 투자자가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 주식을 샀다는 뜻인데요. 자, 즉 이 수치가 높다는 것은, 자, 그만큼 세진중공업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적 매수 심리가 매우 뜨겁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61%가량 되는 수치는 굉장히 높은 수치로, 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극에 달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는데요. 자, 하지만 우리는 이 수치를 긍정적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자, 긍정적 시그널로 만약에 본다면 폭발적인 상승 모멘텀이, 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가 이렇게 뜨겁다는 것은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오를 수 있다는 잠재적인 에너지가 가득하다고 볼 수 있는 반면, 자, 여기서 경고 시그널로 볼 수 있다면은 단기적인 조정이 가능성이 반대로 이 많은 신용 물량이 언제든지 반대 매매 물량으로 쏟아지게 된다면은 위험을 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자, 만약 주가가 잠시라도 하락한다면, 자, 이 신용 매매 물량이 쏟아져 주가를 하락으로 더 부추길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신용 매매 동향의 공여율이 61%라는 것은, 자, 세진중공업의 폭발적인 상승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자, 지금은 흥분에 휩쓸리기보다는 이 신용 물량이 해소되는 과정을 지켜보며, 자, 현명하게 대처해야 될 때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거 제가 여러분들 하나하나 살펴보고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 분석하는 것은 힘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자, 이런 전체적인 틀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테니까, 자, 위에 있는 번호 8754 8754 7800으로 문자 딱 두 글자면 됩니다. 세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자, 준비된 사람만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시장이 어떻습니까? 자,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불확실성과 경기 둔화로 인해 시장이 어수선합니다. 자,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할 게 아니라 거대한 흐름 속에서 기회를 포착해야 합니다. 저는 지금이야말로 우리 지수 투자로 돈을 벌어야 할 때라고 확신합니다. 자, 개별 종목에 목숨 걸지 마시고, 자, 지수 투자는 개별 종목 선택 없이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방식인데요. 자, 시장 평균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추구하면서도 낮은 수수료로 효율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진짜 똑똑한 사람들은 이미 이렇게 시장 전체에 투자하며 자산을 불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자, 달러가 좋대 하고 확 사고, 자, 일본이 좋대 엔화로 확 갈아타고, 자, 솔직히 저도 그랬었습니다. 자, 하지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해서는 절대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혹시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만약에 물고기를 잡으려 족대를 들고 물고기를 열심히 쫓아가는데 물고기가 나보다 빨라서 절대 못 잡는 경우인 거예요. 자, 지금 시장이 딱 그렇습니다. 자, AI 알고리즘, 전 세계 투자자들, 그리고 20년 전보다 3배나 빠르게, 3배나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고 따라가는 순간 시장은 이미 저 멀리 가버린 뒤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족대를 버리고 어항을 사야 합니다. 자, 어항에 떡밥을 넣어두고 물고기가 들어오길 조용히 기다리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자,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언제 오를까? 6개월 뒤면 얼마 벌까? 하면서 초조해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건 어항에 물고기가 몇 시 몇 분에 들어갈지 묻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자, 기다림이 없는 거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는 그 열정을 쫓아다니는 게 쓸 게 아니라 어항을 놓아두는 인내에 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돈은 잠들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쉴 때도, 자, 여러분들이 투자 포트폴리오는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해서 버는 급여야말로, 자, 돈이 스스로 일해서 버는 투자가 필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복리의 힘입니다. 자, 복리의 힘. 자, 7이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7이 법수익은, 자, 71을 연수익률로 나누면 내 자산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나옵니다. 자, 만약 매년 12%의 수익을 낸다면, 자, 6년마다 내 자산이 2배가 돼 있는 건데요. 자, 급여소득이 6년마다 2배가 되는 회사는 없습니다. 자, 이 복리야말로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자산을 불려주는 마법 같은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좋아, 그럼 뭐부터 해야 해? 라고 물으시는데요. 저는 딱 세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딱 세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자, 유튜브 전문가의 말을 듣고 쫓아가는 건 족대를 들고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정보 이미 3천만 명이 아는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즉, 첫 번째, 누구의 말도 듣지 말자. 자, 두 번째로는, 자, 주식, 채권, 부동산 등 여러 자산을 한 번에 담고 있는 ETF는, 자, 초보자에게 정말 혁신적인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다양한 ETF를 조금씩 담아두고 뉴스에 따라 어떻게 움직이는지 직접 모니터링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ETF를 담자. 자, 세 번째, 작은 돈으로. 자, 처음부터 큰 돈을 넣을 필요 없습니다. 자, 100만 원이 있어도 충분합니다. 만약에 손실을 본다면 그냥 수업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경험은 나중에 더 큰 돈을 투자할 때 자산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적은 돈으로 시작해서 수업료라 생각하기. 자, 이렇게 초보자들에게 세 가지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따라서 주식은 해도 우리나라는 부동산 불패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부동산은 일주일 만에 사고 팔 수 없는데요. 즉, 부동산 투자 자체가 장기적인 시각을 가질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자, 내 집 마련은 재무 목표 중 중요한 한 축에 될 수 있지만 영끌은 금리 변동과 이자 부담 때문에 심리적으로 매우 힘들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 우리 시청자들분의 자, 여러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아무리 좋다고 해도 주식이나 코인은 너무 무섭다. 자, 예적금은 너무 안 땡기는데 뭔가 화끈한 거 없나? 하고 고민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런 시청자 분들을 위해 지금 제가 다 준비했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테슬라도 사고 싶고, 자, 엔비디아도 사고 싶고, 구글도 한 주씩 다 사고 싶으세요. 자, 이 세 개만 해도 100만 원이 넘게 듭니다. 자, 시작부터 이렇게 큰 돈이 필요한데 선뜻 투자하기 어렵다는 거 여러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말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단돈 2만 원으로 이 모든 주식 한 번에 다 살 수 있는 ETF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ETF 알려드리기 전에 ETF의 장점을 먼저 한번 말씀드리면, 자, ETF는 소액으로 분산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또한 투명하게 간편 거래가 가능한데요. 자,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종목에 얼마나 투자했는지 투명하게 공개됩니다. 그 다음에 또한 세 번째로는 국내 상위 기업 200개를 모은 코벡스 200부터 자, 미국 500대 기업을 모은 SP500, 공격적인 IT 기업에 투자하는 미국 나스닥 100가지 종류도 다양한 선택지로 선택할 수 있어 정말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따라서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자, PPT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알고 싶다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자, 문자로 지수라고 한번 보내주세요. 자, 위에 보이는 문자로 지수라고 한 번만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 전부 다 PPT로 무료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복잡한 차트나 어려운 용어는 빼고 핵심만 쏙쏙 담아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할지, 자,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 자세한 포트폴리오 설명과 투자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딱 지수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자, PPT 자료와 함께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포트폴리오 상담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되는 이벤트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딱 지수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 PPT 내용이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달되니까 꼭 지수라고 지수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자산이 불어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든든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임선생과 함께 똑똑한 투자로 성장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